어, 요즘 그런 생각 많이 하시죠? 아, 나 주식 괜히 했어. 그러면 그렇지. 이상하게 돈이 너무 쉽게 벌리더라고요. 역시 오래 가는 게 아니었어요. 에휴, 주식 투자는 할 게 못 되는데 다 망했어. 이제 망쳤어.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치킨은 살이 안 쪄요. 살은 내가 쪄요. 주식은 잘못한 게 없어요. 잘못은 내가 한 거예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반성이라는 숙제를 해야 돼요. 그 숙제를 안 끝내면 어머니가 밥을 안 줘요. 이제는 손실의 악순환을 끊어낼 때가 되었습니다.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마세요. 남들이 다 돈 번다니까 관심 가지고 끝물에 뛰어들어서 물리고 가진 돈 다 털리고 기분이 나쁘니까 마지막 고비에서 도망치고 그러다가 모든 걸 다 잊어버릴 때죠. 그때 또 남들이 돈 벌었다는 얘기가 들려요. 그러면 또 한 번 늦은 타이밍에 기웃기웃거리죠. 어떻게 이 악의 고리를 끊어내느냐? 반성하고 공부하고 앞으로는 다르게 행동해야겠죠. 어떻게 반성하고 어떻게 공부할까요? 어떻게 행동하는 게 다르게 행동하는 걸까요? 그 내용을 이번 책을 통해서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집필했던 운을 극복하는 주식 공부에 이어서 실패를 극복하는 주식 투자로 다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하락장, 이번에 물린 종목들, 이번에 망친 주식 투자가 자본가로 가는 여러분의 여정에서 마지막 액땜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럼 저는 책을 통해서 뵙겠습니다.